안녕하세요. 나만의 스크린입니다. 이번 운동 동작은 네 손가락 팔 굽혀 펴기입니다. 엄지손가락을 제외하고 검지, 중지, 약지, 소지 손가락만으로 몸을 지탱하여 동작하는 팔 굽혀 펴기입니다. 최종 목표는 십 회까지 동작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며 이번 영상에서의 모습은 오 회까지 하게 되었고 중간 점검 차원으로 영상 남기게 되었습니다. 중간 점검으로 남기게 된 건 이 동작이 쉽지 않기 때문이며 십 회까지의 동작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체 점검을 통해 초심을 잃지 않고서 계속해서 이어나가기 위함이며 오 회까지 할 수 있구나 하며 스스로 증명이 되어주는 셈입니다. 이 동작에 대해 꾸준히 하게 되었는데 발전이 조금 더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런 생각들이 들게 되면서 이 동작에 대해 그동안 연습한 것과 시간들을 스스로 체크하게 되었고 평소 운동 프로그램에서 육 일에 한 번 이 동작에 대한 연습을 하였고 일 회 이 세트 정도 동작을 하고서 다른 운동 동작으로 넘어가곤 했었습니다. 일 회 하기도 힘듦이 있었기 때문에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연습을 이어갔었습니다. 동작의 횟수는 많이 올리지 못하고 있었지만 그동안 꾸준히 한 것이 있었기 때문에 몸이 이 동작에 대해 어느 정도는 익숙한 감이 있어서 연습하는 날의 간격을 줄여 좀 더 집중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 동작에 대해 연습할 시간들을 만들어내어 좀 더 연습하게 되면서 오 회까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전에 구입했던 악력기를 이용하여 조금씩 운동하기도 했었습니다. 앞으로도 육 일에 한 번이 아닌 그보다 연습하는 간격을 줄이고 이어가며 이 동작에 대해 좀 더 집중할 생각입니다. 이 동작에서 최종 목표는 십 회이며 십 회가 완성되면 그 다음으로 엄지와 소지손가락을 제외하고 검지, 중지, 약지만으로 몸을 지탱하여 팔 굽혀 펴기 하는 동작을 연습할 수 있도록 단계를 높여갈 생각입니다. 감사합니다.